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새우볶음밥입니다. 가장 먼저 냉동새우를 물에 넣고 잘 해동시켜 주겠습니다. 이어서 볶음밥에 들어갈 야채도 바로 손질해 주겠습니다. 대파는 최대한 얇게 썰어 주겠습니다. 이어서 마늘도 바로 다져 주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씹는 맛을 살리기 위해서 너무 곱게 다지지 않고 살짝은 굵게 다져주겠습니다. 어, 해동시킨 새우는 깨끗한 수건이나 키친타올로 물기를 잘 닦아주겠습니다. 물기를 잘 닦아준 새우들은 여기 끝에 꼬리 부분을 다 잘라줄게요. 이제 볶음밥용 소스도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간장 한 스푼을 넣고 굴소스는 두 스푼 넣어주겠습니다. 갈색 설탕 한 스푼도 넣고 이어서 노추도 십 그램 넣어주겠습니다. 노추는 중국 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반 마트나 시중에서도 구하기 쉽고 약간 춘장 맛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료를 다 넣었으면 소스를 잘 섞어주고 바로 이어서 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불은 중불로 맞추고 기름을 두른 다음 파를 먼저 볶아주겠습니다. 이어서 다진 마늘도 넣고 함께 잘 볶아주겠습니다. 이제 새우를 넣고 밑간을 위해서 소금 한 꼬집을 넣은 다음 후추도 살짝만 뿌려주겠습니다. 새우가 익을 때까지 잘 볶아주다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불을 가장 센 불로 올린 다음 계란을 넣고 스크램블로 잘 볶아주겠습니다. 재료들이 골고루 잘 익었다 싶으면 준비해둔 밥을 넣고 앞에서 만든 양념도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오늘 밥양이 조금 많아서 양념은 네 숟갈 넣어줬습니다. 밥에 양념이 골고루 배일 수 있도록 잘 비벼주고 계속 볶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밥이 어느 정도 다 볶아졌다 싶으면 참기름을 넣고 잘 섞어주겠습니다. 완성이 된 볶음밥은 새우 몇 개만 남겨놓고 그릇에 잘 옮겨 꾹꾹 눌러서 모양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이제 준비해둔 접시를 밥그릇에 덮어주고 흔들어 준 다음 밥그릇을 떼주면 볶음밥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어, 빼놓은 새우 몇 개를 밥 위에 올려준 다음 마무리로 검은깨까지 뿌려주면 새우볶음밥이 완성이 됩니다.
이거는 이거는 뭐 설명이 안 되는데 그냥 그냥 맛있습니다.